아빠가 결정의 순간이 온 것 같아. 다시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을 해야 될지도 몰라서. 괜찮을까? 그래, 해보는 거야! 그런 날 있지 않습니까? 어느 날 갑자기 일탈이 하고 싶은 날. 오늘이 제가 딱 그런 날이에요. 갑자기 번뜩 생각난 게 있어요. 바로 변신을 하는 거예요. What's up everybody, it's 무빙워터 here. Welcome, welcome, welcome to me. 오늘은 제가 일탈을 할 겁니다. 뭔가 변화를 주고 싶어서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염색을 해보기로 했어요. 우와. <laughs> 제가 파마를 한 지 일 년 정도가 됐단 말이에요. 근데 여기 정도부터는 파마기가 있어서 이렇게 이제 곱슬곱슬 해요. 근데 이 윗부분은 파마기가 없어가지고 좀 뭔가 어색하다 그럴까? 좀 너무 언밸런스 해가지고 그냥 이참에 염색을 한번 해볼까 합니다. 아, 신난다! 이거 먹는 건데? 사실 제가 셀프로 염색해본 적은 몇 번 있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일단은 준비물이 있겠죠. 첫 번째 준비물은 머리가 있어야 돼요. 대머리는 염색할 수가 없어요. 탈색도 안 되겠죠. 두 번째는 염색약이 있어야 됩니다. 염색약은 제가 마트 가서 샀습니다. 시오스. 이게 이제 컬러를 얘기하는 건데 되게 좀 밝은 편인 걸 샀어요. 자, 그럼 전 이걸 가지고 염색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와 함께 일 년 반 정도를 해준 이 검은 머리, 파뿌리 되도록 사랑하지 못해서 미안하다. 사실 지금 머리도 그렇게 막 싫지는 않은데 아빠 염색하지 말까? 해? 뭐 해라고 했죠. 염색약은 꽤 독하기 때문에 애기랑 같이 있을 때 하면 안 돼요. 근데 소담이가 지금 꽤 졸려 보이니까 소담이를 재우고 다시 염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러면, 그러면 염색방에서 뵙겠습니다. 소담이 재우다가 저도 같이 잤어요. 아무튼 정신을 좀 차리고 해볼게요. 염색을 해볼 건데, 아, 제가 전날 머리를 감고 지금 아침이거든요. 머리를 감지 않고 하는 것이 좋습니다. 왜냐하면 두피나 머릿결 손상이 그게 조금 덜 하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요건 저도 몰랐는데 머리를 이렇게 빗어주면 좋대요. 그래야지 이제 이게 머리가 골고루 염색이 된다고 합니다. 지금 제 느낌을 굳이 표현하자면 아, 또 하지 말까 싶기도 하고 이런 거 저만 그런 거 아니죠. 여러분들 그런 적 있죠? 한번 해볼게요. 일단 머리를 좀 빗어야 돼. 이렇게 다소곳하네? 시집가도 되겠어? 자, 이제 여기다가 이거를 넣어볼게요. 음? 스멜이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데? 쭉 손에, 저는 그냥 손에 짜서 바르겠습니다. 스킨 로션 바르듯이 이렇게 뭐 순서 상관없이 그냥 발라볼게요. 이게 이게 쉬, 쉬운 게, 쉬운 게 아니네. 이게 빗이 보통 들어있지 않나? 빗으로 이렇게 빗어가면서 해야 되는 거 아닌가? 빗이 안 들어있으면 빗이 없는 채로 할 수 있으니까 안 들어있겠지 뭐. 아, 그 진짜 웃긴 거 말씀드릴까요? 제가 머리 염색하려고 삼 일 전에 염색약을 샀어요. 그리고 그 디데이가 오늘이었거든요. 와이프 출근하고 그 서프라이즈로 해보려고 했는데 어제 저녁에 한 구독자님이 저한테 혹시 염색하실 생각 없나요? 깜짝 놀랐어요. 오! 저도 그렇지 않아도 오늘 염색하려고 했어요. 댓글을 달려고 그러다가 그럼 와이프가 이제 볼 것 같아가지고 그럼 서프라이즈가 안 되니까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라도 말씀드려요.
근데 이거 냄새 진짜 안 난다. 냄새가 아예 안 나요. 전혀. 보통 나 옛날에 염색할 때는 염색약 냄새 엄청 났는데 요즘에 원래 이렇게 안 나요? 이제 랩을 씌워보겠습니다. 왜 제가 또 랩을 좋아해요. 그 타이거 제이케이 그리고 다이나믹 듀오의 개코를 제일 좋아하는데 지코도 너무 박재범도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악 장르는 랩이다. 그래서 랩을 씌운다. 됐습니다. 자, 기다리다가 지루해서 라면을 하나 끓였어요. 요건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 중에 하나예요. 입니다. 몇 번 먹. 어. 오. 아. 생각해보니까 얼마 전에 신라면 영화제를 찍었는데 육류를 먹고 있었네. 근데 사실 신라면이 훨씬 더 맛있어요. 그건 사실. 이제 머리를 좀 풀고 샴푸를 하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아, 머리를 감고 왔습니다. 짜자자잔. 색깔 잘 나나요? 너무 색깔이 안 빠지면 어떡하지 걱정을 했는데 일단 그렇진 않고 누가 봐도 염색한 티는 나죠? 여기가 더 잘 됐어. 여기가. 한 통 사니까 저 정도 머리는 뭐 충분히 커버가 되는 거고, 저는 사십오 분 정도 있었던 것 같아요. 두피가 이렇게 따갑거나 그러진 않고 냄새도 별로 없었고, 그 이제 머릿결을 보니까 좋아졌다 안 좋아졌다 모르겠는데 요건 좀 있는 것 같아. 파마기는 좀 풀린 것 같지 않아요, 여러분? 뭐 지금 딱 느낌을 보면 까만 머리 쓸 때가 더 낫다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하는데 뭐 만족합니다. 드라이 안 하고 이 상태로 쭉 말린 다음에 어떤지 한번 볼게요. 소담이 잠 다 깼어? 잠 아빠가 밥 했는데 밥 먹을까? 아, 그 소담이가 진짜 밥이랑 분유고 뭐 진짜 잘 먹는 편이었는데 최근에 이유식을 거의 떼면서 안 먹는 게 생겨서 처음엔 잘 먹다가 먹기 싫으면 안 먹더라고요. 그래서 좀 걱정입니다. 좀 긴장이 중이에요. 그래서 지금 볶음밥을 어 맛있다? 긴장하지 마. 알았어. 너밖에 없다 이 자식. 아, 아유 맛있다. 소담이 맘만 먹는데 엄마한테 전화 왔네. 어, 이게 누구야? <laughs> 야, 썩소 뭐냐, 썩소? 망고 볶음밥 만들었어. 하와이안식으로. 하와이는 가본 적이 없지만 하와이안식이지. 어. 아이고 맛있다. 자, 엄마 빠이빠이. 엄마 빠이빠이.
빠이빠이 하기 싫어. 빠이빠이. 반짝반짝 잼잼 잼잼 예쁜 짓. <laughs> 예쁜 짓 할 줄 알지. 사랑해요. 예쁜 짓, 예쁜 짓 잘하지? 예쁜 짓 하면 이거 주는 거예요. 아이, 맛있다. 예쁜 짓? 네, 예쁜 짓 예쁘다. 망고 아. <laughs> 아. 아. 아, 줄까 말까, 줄까 말까. 이거 먹을 사람. 아, 찌찌럭. 아. 아이고, 목이 막혔어요? 아빠 줄 거예요? 아빠? 음. 자, 이제 와이프를 만나러 왔습니다. <laughs> 와이프, 제 머리를 본 와이프의 모습은 어떨까요? 또 엄마 오면 놀래켜주자. 아이고. 저 유러피안 같지 않아? 동생 이야기.
오빠!
어, 내 싫어할 줄 알았어. 아무튼 이로써 오늘의 일탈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또 뵙지요. 같이 가.
내가 잘못 본 줄 알았어. 그래가지고. 아니, 왜 염색을 한 거야, 갑자기?
유.